오송에 있는 금간 할인마트 아닌데 지금 흙이 너무 많이 묻은 것들은 반품이 안 된다고 해서 일일이 저기 물에서 닦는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 군부대에서도 나와주시고 청주시 자원봉사센터에서도 나와주셨어요. 군부대에서 나오신 분들은 지금 큰일 하고 계십니다. 바깥에서 큰 짐들 다 옮기고 계시고 쓰레기들. 지금 할인마트가 커가지고 할 일이 너무 많은데요. 이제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 정리가 되겠죠. 여기도 다 씻어야 될 것들. 지금 다 씻어서 지금 물 빼고 있는 겁니다. 종류별로 해서 다 반품을 해야 돼요. 반품도 빨리 해주셔야지 여기가 정리가 되거든요. 오늘은 어제보다는 훨씬 인력이 많이 투입이 됐어요. 너무 고생들 하시네요. 아우, 땀 너무 많이 흘리시는데. 그래도 우비를 고집하세요. 땀 너무 많이 흘리시는데.
샤워에 자동으로 하는 거지.
일부러? 일부러?
자동으로.
어, 해독하시느라고. 해독. 디톡스 하는 거야, 이게 땀 빼는 게.
아, 아.
예, 봉사도 하고, 디톡스도 하고. 선생님 여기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인터뷰 좀 해보시죠. 예.
아,
아침에 몇 시에 오셨어요?
여덟 시 전에.
여덟 시. 계속 서서 닦으셨는데 허리 아프실 것 같아.
아, 아니, 저 시골 살아서 일하는 건 괜찮은데, 정치를 접으려고 했는데, 예, 안 되네, 잘.
괜찮으세요? 아, 그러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시민도 정책 뛰어들어야 돼. 그래야지 뭔가 바꾸는데 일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나왔어요.
네. 네. 이것도 정치의 일환이긴 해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당신네들은 컨트롤 타워에 대한 책임도 없는데 우리 시민들 하나도 나서가지고 이렇게 봉사하고 있잖아요. 아이고, 지치셨어. 큰일 났네. 많이 쉬셔야 되겠어요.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져가잖아, 저기 지금.
저쪽으로?
진로에 들어왔잖아.
아니, 이건 안 닦아도 가져가요?
어.
아, 그래요?
그냥 가져가래.
제가 이거 아대를 갖고 왔거든요.
네.
우리, 우리 표시.
어. 아, 저 우리 조끼 있는데.
아, 실수를 해가지고 까물리면 안 되는데.
나중에 조끼 가져올까?
아니, 아니, 이거 그냥 손목이
이걸로?
엄청 거야지.
일하니까 힘드니까, 그것도 보호할 겸.
아, 원래 좀 약하시니까 이런 걸 하시겠지, 손목이.
아, 그래?
글쎄요, 예.
이거 갖고 왔는데 드리려고.
아니, 아니야, 저는 괜찮아요.
그래요?
저는 손목은 괜찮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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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귀, 사마귀 이거 저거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거 물 옮기시게요? 이 보면은 이게 다 까진 거는 쓸 수도 없이 돼버렸네. 이런 것도 반품 받아줘야 될 텐데, 이건 천재지변이잖아. 아니면은 반품을 못 받아주면 이제 국가에서 보상을 해줘야죠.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해준다니까 이런 거 다 보상을 해주셔야 돼요.
그만둬야지 나만 그만둬?
이종민 선생님 일도 안 하시고 이렇게 출동하셨어요.
네, 혼자만 그만둘 거야. 하긴 나 같은 사람 오야지로 만나면 피곤하다. 난 남아서 몇 킬로 꿀을 못 쓰는데.
음.
아, 여기 일로 와봐.
왜요?
아우, 이거 봐. 이렇게 하는 게 원래.
아, 이거 어디서 났어? 아이고. 이제, 이제.
이걸 젓가락으로 자꾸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브레인이 작동을 하네. 거의 많이 끝났는데.
여기.
내일 와선 저렇게 해요. 내일도 여기 오는 건가요? 내일도?
안 돼, 안 돼.
내일도 여기요?
내일?
네.
아니, 내일은, 일진아,
다른데요?
아니, 아, 아니, 안 들어갈래.
일진아, 내일 어떡할래?
어, 내일은 제가 오전에 일이 있어요.
있어요. 그냥 여기로 오면 되나요?
네. 어, 여기 얘기를 해놓고.
네. 음, 여기로 오죠. 뭐 하던 일에, 이 손에 익어서 하던 일이 날 것 같아요.
그래, 여기, 예, 그러니까 여기, 아니, 아니. 그, 그, 자원봉사 대장님.
그건 좀 상, 점심 먹으면 상의를 해보자.
네. 네네네.
점심 먹으면서.
그러세요. 네.
왜냐면, 저쪽 유원 쪽에도 필요가 있지 않아?
미역국이 됐어요?
어.
어,
우리 형님 저 보은 쪽에서 거기 몰락이 나갖고.
어,
좀 알아보자고.
네.